Hit you with that do-do-do. Oh yeah, oh yeah. Hit you with that do-do-do. Oh yeah, oh yeah. Like
감사합니다. 어머나. <laughs> 저희 이렇게 호응을 또 많이 해주시니까 저희가 쉴 때마다 너무너무 기쁜 것 같은데 한국 경기장 최고! 네, 저희가 그리고 이번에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작은 이벤트를 또 준비했어요. 어떻게 기대되시지 않나요?
네!
자, 저희 의자 하나만 올려주시겠어요? 네, 저희 의자가 이렇게 나왔는데 여러분 의자가 나오면 다 같이 소리 질러! 가까이서 저희 걸크러쉬 보고 싶다! 와, 생각보다 너무 많은데 이거 어떡하죠? 한 100분 정도 되신 것 같은데 <laughs> 그러면 저희 보미 씨가 한번 한 분을 뽑아보는 걸로.
네, 제가
가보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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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미!
네, 제가 한번 뽑아볼 건데요.
가보미! 가보미! 가보미!
여기서 내가 몸매에 자신 있다는 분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손을 막 내리시는데요, 다들?
우선 손 들고 뭔가 이분 몸매 되게 좋으시다.
역시
지금
팔뚝이 장난이 아니에요. 오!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네, 자기소개 타임.
김상준이고 이제 20살입니다. 누나들 진짜 이쁘세요. 많이 많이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노래도 최고예요.
감사합니다. 와, 이렇게 저희 팬심을 또 펼쳐주셨는데 저희가 또 힘차게 가봐야 돼. 혹시 여자친구 있으신가요?
한 달 반 전에 헤어졌습니다.
한 달 반 전에? 그러면 너무 외로울 때네. 그럼 저희가 또 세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소리 지를 준비되셨죠?
네!
자, 그러면 자리를 잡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가 하고 싶은데.
So, what does that made this? I'm feeling sexy. I wanna hear you say my name, boy. If you can reach me, you can feel my burning flame. Feel like I got
보미 소리 질러!
The vibe is just taking over me. I feel so crazy. I feel so over me. I don't know what's
감사합니다. 어떻게 소감 한마디! <laughs> 웃음을 못 참으신다. 어떻게 소감 한마디 들을 수 있을까요?
아, 진짜 오늘 평생 오늘 다 쓴 것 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올라와 주신 김에 너무 감사하니까 저희 사인 CD를 또 하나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저희 사진 찍을까요?
아, 맞아요. 저희 우리 같이 사진 찍어요. 저희 사진 혹시 한 장 찍을 수 있을까요, 이사님? 여기를 등지고. 오! <laughs> 뭐 자신감! 와! <laughs> 자, 다 같이 박수! 야, 멋져, 멋져. <laughs> 뒤돌아서 저희.
같이 찍을 거예요?
자, 여기 이렇게 앉아서 다 같이 찍읍시다. 자, 다 같이 뿌이, 뿌이. <laughs> 자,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옷 챙기시고. <laughs> 감사합니다. 팬가입 해주실 거죠? 와, 네. <laughs> 네, 이 타임을 통해서 저희 홍보를 한번 살짝하고 넘어가 볼까요?
네, 저희 네이버에 네이버나 뭐 다음에 걸크러쉬 검색하시면 저희 팬카페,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이 다 나와요. 이제 본인이 하시는 SNS 클릭해서 가입해주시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팬카페는 <laughs> 글 올리면은 저희가 댓글도 많이 달아드리고 소통하니까요. 다들 팬카페 많이 가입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해주실 거죠?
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찍은 사진도 팬카페에 올릴 거니까 꼭 보러 와주세요.
네!
네, 그리고 요즘 여러분 인스타 많이 하시잖아요. 그쵸?
네!
<laughs> 인스타에 #걸크러쉬 이렇게 해서 오늘 찍은 사진 같은 거 올려주시면 저희가 댓글 같은 거랑 좋아요도 남겨드리니까 꼭 한 장씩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마지막 무대 시작할 텐데요. 여러분 너무 아쉬운 마지막 무대예요.
아!
<laughs> 자, 그럼 여러분 지루하기 전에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음악 주세요.
자, 한 번 더! Too hot! Got that!
Hallelujah.
Let's go! 자, 다 같이 박수! 자, 오른쪽부터 go!
Somebody save your soul, 'cause you went sinning in the city. I know too many troubles, all these lovers got you losing control.
자, 이번엔 왼쪽!
You like a drug to me, a luxury, my sugar and gold. I want the good life every good night, you're a high one to hold. 'Cause you don't even know I can make your hands clap. Said I can make your hands clap. Every night when the stars come out, am I the only living soul around? Need to believe you could hold me down, 'cause I'm in need of some Good right now. We could be screaming till the sun comes out. And when we wake, we be the only sound. Get on my knees and see your friends change round. I can make your hands clap.
자, 뛰어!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걸크러쉬였습니다.